오늘은 책 린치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기업을 거대한 톱니바퀴 같은 조직으로 봅니다. 각 부서가 맞물려 돌아가고 매뉴얼과 시스템이 효율을 보장합니다. 하지만 톱니바퀴는 결국 교체 가능합니다. 하나가 빠지면 다른 것으로 갈아 끼울 수 있죠. 세스 고딘이 말하는 린치핀은 바로 이 톱니바퀴의 논리를 깨뜨리는 존재입니다. 톱니 사이를 이어주는 핀처럼 단순한 교체 불가능성을 넘어서 시스템 전체를 멈추지 않게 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인물 말입니다. 린치핀의 가치는 단순히 똑똑한 사람이나 성과가 뛰어난 사람이 아닙니다. 관계와 창의성, 시스템의 빈틈을 메우는 능력에 있습니다. 기업이 경력만 보고 사람을 뽑는 경우 이력서에 적힌 연차와 학위는 안정감을 줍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은 종종 예상 가능한 결과만을 낳습니다. 반면 경험과 태도를 중시하는 기업은 때때로 위험을 감수해야 하지만 거기서 새로운 연결, 시장의 돌파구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수십 년 마케팅 경력을 가진 사람이 브랜드를 관리할 수는 있어도 Z세대가 실제로 소비하는 언어와 문화를 읽어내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반대로 현장의 경험과 감각으로 움직이는 젊은 기획자는 예산과 시스템 운용의 허점을 놓칠 수 있죠. 린치핀은 바로 이 두 세계를 연결합니다. 경험의 지혜와 신선한 직관을 이어주는 사람, 경력과 현장을 동시에 읽을 줄 아는 사람 말입니다. 팀워크 속에서 린치핀은 더욱 빛납니다. 대부분의 팀은 역할 분담으로 돌아갑니다. 연구자는 분석을 하고, 마케터는 홍보를 하고, 영업은 고객을 상대합니다. 하지만 프로젝트가 실패하는 순간을 떠올려 보면 역할의 부재가 아니라 연결의 실패인 경우가 많습니다. 연구 결과가 마케팅 언어로 변환되지 않거나 영업의 피드백이 제품 개발로 환원되지 않을 때 시스템은 효율적으로 굴러가다가도 벽에 부딪힙니다. 이때 린치핀은 팀 간의 언어를 번역하는 사람입니다. 복잡한 보고서를 고객의 눈높이로 설명하고 현장의 불만을 제품 개발자에게 창조적 영감으로 바꿔 전달하는 사람. 리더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통적 리더십은 통제와 규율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시스템은 예측 가능성을 좋아하고 통계는 변수를 싫어합니다. 하지만 린치핀은 변수 자체를 활용합니다. 불확실성을 기회로 바꾸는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가격 경쟁에 직면했을 때 단순히 원가를 낮추는 방식으로는 장기 생존이 어렵습니다. 대신 브랜드 스토리를 강화하거나 상품을 경험으로 재정의해 소비자가 단순 가격 비교에서 벗어나도록 만드는 것, 이것이 린치핀적 사고입니다. 마케팅에서도 린치핀은 차별화됩니다. 단순히 데이터를 읽고 예산을 집행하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의 마음속에서 이 상품은 나를 이해한다 하는 감정을 일으키게 합니다. 에스엔에스 시대에는 단순한 광고보다 소비자 스스로 공유하는 이야기가 훨씬 큰 힘을 가집니다. 린치핀은 바로 이 이야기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물론 문제는 늘 발생합니다. 시스템은 효율적이지만 혁신을 억압할 수 있습니다. 경험은 소중하지만 고정관념으로 변질되기도 합니다.
열정은 중요하지만 번아웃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린치핀은 이런 갈등의 중간에 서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조합을 만들어내는 방식으로 움직입니다. 불필요한 회의 문화를 줄이고 대신 실험적 파일럿 프로젝트를 도입하거나 권위적인 보고 체계를 유지하되 창의적 아이디어는 별도의 채널로 수집하는 식이죠. 결국 린치핀의 철학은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교체 가능한 톱니바퀴가 될 것인가, 아니면 시스템 전체를 묶는 유일무이한 핀이 될 것인가? 오늘날 이십 대와 삼십 대가 직장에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단순히 연차나 경력으로 자신을 증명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대신 자신만의 통찰, 연결, 창조적 개입으로 팀과 시스템을 움직일 수 있다면 그 자체로 린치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입장에서도 중요한 교훈은 분명합니다. 경력만을 중시하는 채용은 안정성을 주지만 정체를 낳고, 경험과 태도를 중시하는 접근은 위험을 감수하지만 혁신을 낳습니다. 성공적인 조직은 이 두 축을 균형 있게 연결할 수 있는 사람, 곧 린치핀을 알아보고 붙잡을 줄 아는 조직입니다. 마지막으로 간략하게 여섯 가지 포인트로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일 번 린치핀의 정의, 교체 불가능한 존재. 기업은 종종 사람을 톱니바퀴로 봅니다. 하나가 빠지면 다른 것으로 대체할 수 있는 구조. 하지만 린치핀은 다릅니다. 톱니바퀴를 이어주는 핀처럼 그 사람이 없으면 시스템 전체가 흔들리는 존재입니다. 단순히 성과를 잘 내는 직원이 아니라 연결하고 창조하고 시스템의 빈틈을 메우는 사람. 이것이 린치핀의 본질입니다. 두 번, 시스템과의 관계, 안정성과 창조의 균형. 기업 시스템은 안정성을 추구합니다. 규칙과 매뉴얼은 효율을 보장하죠. 그러나 시스템은 새로운 가능성을 억압할 수도 있습니다. 린치핀은 이 균형을 다룹니다. 그는 매뉴얼대로만 움직이지 않고 동시에 시스템을 무너뜨리지도 않습니다. 빈틈을 새로운 기회로 바꾸는 유연함이 린치핀의 힘입니다. 세 번, 팀워크와 리더십, 연결의 언어. 팀은 보통 역할 분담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실패는 역할이 빠져서 생기기보다 연결이 끊겨서 생깁니다. 연구자는 결과를 만들고 마케터는 메시지를 짜고 영업은 고객을 상대하지만 이들이 서로 번역하지 못하면 시스템은 무너집니다. 린치핀은 팀의 언어를 번역하는 다리입니다. 또한 리더십은 통제에서 벗어나 불확실성을 기회로 바꿉니다. 위기가 닥쳤을 때 단순 절약이나 규율 강화가 아니라 새로운 시도와 실험을 허용하는 리더십, 이것이 린치핀의 리더십입니다. 네 번, 마케팅과 가격 전략, 스토리의 힘. 가격은 언제든지 깎을 수 있지만 가치는 깎이지 않습니다. 린치핀은 제품을 단순한 물건으로 보지 않고 이야기로 만듭니다. 소비자는 이 브랜드가 나를 이해한다는 순간 가격 비교를 멈춥니다. 에스엔에스 시대에는 광고보다 소비자가 스스로 퍼뜨리는 이야기가 강력합니다. 린치핀은 사람들이 말하고 싶어지는 이야기를 만드는 존재입니다. 다섯 번, 문제 해결, 갈등을 새로운 조합으로. 현장에서 가장 흔한 문제는 세 가지입니다. 시스템은 효율적이지만 혁신을 억제한다. 경험은 귀하지만 고정관념으로 변질된다.
열정은 강하지만 번아웃으로 이어진다. 린치핀은 이런 갈등을 양쪽을 연결하는 새로운 조합으로 해결합니다. 불필요한 회의를 줄이고 대신 소규모 실험을 시도하거나 권위적 보고 체계를 유지하되 창의적 아이디어는 별도 채널로 수집하는 식입니다. 그는 단순한 해결자가 아니라 새로운 질서를 만드는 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 엠지세대의 적용, 나만의 자리 만들기. 오늘날 젊은 세대는 경력 연차나 학력으로만 자신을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자신만의 통찰, 연결, 창의적 개입으로 팀을 움직일 수 있다면 이미 린치핀이 될 수 있습니다. 기업 역시 경력 중심의 안전한 선택과 경험 태도 중심의 위험한 선택 사이에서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린치핀을 알아보고 성장시킬 수 있는 기업만이 살아남습니다. 감사합니다.